안녕하세요. 무진장 한과에서 한과를 주문을 했습니다. 주말에 손님이 오신다고 하셔가지고 다과로 내려고 주문을 했어요. 이렇게 포장이 돼서 왔고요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제가 처음 먹는 한과가 아니라 저번에도 시켜 먹어봤지만 인위적인 단맛 이런 거 없이 너무 고소하고 맛있고 많이 달지도 않고 먹으면 바삭하니 맛있어요. 그래서 손님 접대로 내기가 참 좋아요. 이렇게 색색깔 이렇게 깔끔하게 포장이 되어 왔고요. 드시는 손님들도 맛있게 잘 드실 것 같아요. 이렇게 제가 다과를 내고 상차림 찍어가지고 후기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무진장 한과 사장님, 이번 한과도 맛있게 감사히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